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두면 가장 있어 보이는 경제 또는 정보기술 이야기 단 하나만 골라서 전달드리는 TMook모닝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자입니다. 오늘 가져온 이야기는 상승하는 러시아 문제인데요. 이걸 가져온 이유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부터 현재 이 모든 세계 문제의 중심입니다. 따라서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 지난주와 이번 주말에 진행된 내용들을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 주요 칠 개국으로 부르는 G7의 정상회의가 이십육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G7에 속하는 국가는 미국, 영국, 캐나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고 말이죠. 나흘 동안 이 정상회의는 독일 바이에른주 알플스의 엘마우성에서 열려요. 본회의에서 시작부터 나온 얘기는 러시아산 금수입 금지 선언이었는데요. 러시아에서 채굴되어서 판매되는 금을 사주지 않기로 하는 것이죠. 참고로 세계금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러시아의 금 생산량은 전 세계에서 약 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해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일 위는 참고로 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입니다. 세계적인 금 공급에 꽤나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긴 하겠죠? 그러나 급격한 금 가격 상승을 기대하기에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는 측면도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발표는 이미 하고 있던 일의 공식 발표일 뿐이란 것이기 때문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에 서명한 것이 있었어요. 뭐냐 하면 러시아 중앙은행, 국부펀드, 재무부가 관련되어 있는 금거래에 미국인이 관련되는 것을 금지한다고 이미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었죠. 다만 미국은 러시아 금수입을 그렇게 많이 하던 국가는 아니라서 저번이나 이번이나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요. 그렇다면 러시아 금 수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약 구십 퍼센트 십구조 원어치를 구매하는 국가는 바로 영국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국은 이번 기회에 러시아 수출을 줄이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영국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에서 받는 금 수송량이 영에 가깝게 낮아진 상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여기도 이미 어느 정도 실현시켜 놓은 일을 공고히 하는 발표 정도인 거죠. 즉 G7 정상회의 시작과 함께 발표한 것은 원래 하던 일인데 아주 쐐기를 박아서 다시 되돌리기 힘들어지게 만드는 것 정도이니 금 가격 측면에서는 이로 인해 급등하는 것을 너무 바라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그 뭐 급등주 수준으로 높아지는 거 말이에요. 다만 장기적으로 러시아 금 공급이었던 약 십 퍼센트 달하는 만큼은 원활하지 않게 되긴 할 테니 장기적으로 어느 정도 영향은 있겠구나라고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일은 G7 정상회의에서 밝힘으로써 다른 국가들도 러시아 제재가 쉽사리 약해질 것이란 기대보다는 러시아에 대해 강경책이 어느 정도는 유지될 것이라는 분위기를 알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러시아 제재를 통해서 뭐 서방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오히려 러시아보다 힘들어지는 것뿐 아니냐는 그런 분위기가 살금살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 사단이 난 본질적인 문제, 뭐 우크라이나 침공과 대학살, 반인류적인 무차별 공격에 대한 제재 분위기를 어느 정도 다시 살린 것일 수도 있다는 점이죠. 자, 여기에 더해서 러시아 관련 소식 하나 더. 러시아는 유월 이십육일 디폴트, 국가의 채무불이행, 즉 빚진 것을 갚지 못해서 파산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러시아 모라토리엄 이후 처음으로 채무불이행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여기서 모라토리엄은 돈을 나중에 갚겠다고 채무 지급을 유예해달라는 선언을 정부가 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채무와 관련한 국가적 이벤트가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이천이십이 년에 다시 재현될 수 있다는 말이죠. 러시아한테 말이에요. 그러나 이것도 포인트는 또 같이 봐야 될 것이 있긴 한데요. 러시아는 현재 빚을 진 쪽한테 달러와 유로화로 이루어진 돈을 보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국제 제재로 인해서 러시아의 돈이 채권자한테 전달될 수가 없어서 채무 불이행이 되는 것이란 말이죠. 예를 들어 지난달인 오월 이십오일까지는 투자자가 러시아로부터 국채 원금과 이자나 주식 배당금 같은 거는 건네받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아닙니다. 그마저도 거래 금지 상태예요. 미국의 재무부가 이걸 더 이상 봐주지 않기로 했죠. 그러다 보니 러시아가 공식적으로 저희 디폴트입니다 하는 선언을 하지는 않을 것이고요. 왜냐하면 자신들은 갚았으니까. 어, 게다가 앞서 말한 대로 러시아는 이미 국제 제재를 통해서 여러모로 러시아의 자금이 국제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급격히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디폴트가 된다고 해서 국제 경제에 큰 반향을 일으키지는 않을 것이라는 입장도 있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중요한 것은 러시아와 러시아를 대하는 국제사회의 기조, 분위기를 읽는 선에서 러시아에 대한 강경책이 쉽사리 회수되긴 힘들 것이라는 것으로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나 강경책이 추가로 엄청나게 얹어진 것도 아니라는 현상 유지 수준에서 강경하다는 것 아닐까 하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주의할 점은 현재 분위기에서 러시아는 지난 이십사일 다룬 것처럼 중국을 포함한 브릭스 아군을 늘리려는 모양새라는 점, 그리고 심지어 핵 위협까지 늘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육일 러시아의 한 의원이 삼 차 세계대전에는 영국 런던부터 핵타격을 입어야 한다고 말해 긴장감을 또 높이기도 했죠. 여기에 더해서 시선을 잠깐 돌려서 디폴트 관련해서 주의해야 할 사항은 개인적으로는 러시아보다는 신흥국들의 연쇄 파산으로 인한 금융위기 쪽을 조금 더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러시아 디폴트도 눈에 보이는 어떤 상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는 해야 되지만 그것보다 실체적인 위협은 지금 신흥국들은 먹고 살기 힘든 문제로 대규모 시위가 진행 중인 곳들이 많으며 경제가 파탄나면 금융 문제는 당연히 선진국까지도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신흥국들의 상태가 어떠한지 같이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정리하자면 러시아와 관련된 국제사회의 강경 노선은 쉽게 줄어들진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디폴트가 되더라도 돈 받아줄 마음 없고 러시아에서 수출하는 모든 것은 되도록 빠르게 수입 차단 중인 것은 사실이죠. 다만 유월 이십칠일인 오늘을 기점으로 새로운 파급 효과를 낸다기보다는 강경 노선이 회수되지 않는 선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느낌 정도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러시아가 가만히 있긴 하느냐, 러시아가 도리어 더 긴장감을 높여가고 있다는 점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기까지 오늘도 있어 보이는 경제, 정보기술 이야기로 커피 한 잔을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TMoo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많은 시청자분들과 여기 계신 후원자분들을 통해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박윤아님, 후루뚜루뚜님 후원 감사드립니다.